안녕하세요. 오늘은 꼬미언니와 싱싱싱 에서 꼬미언니 생일 이벤트 당첨이 돼서 음, 이렇게 상품이 왔는데요. 꼬미언니와 싱싱싱 부채, 제가 좋아하는 하리보 젤리, 여기 포카칩, 주사위, 아니 미사 주사위 큐브 슬라임, 미사 진주 슬라임 사탕, 이렇게 꼬미언니 명함까지 이렇게 해서 상품이 왔어요. 자, 그럼 꼬미언니와 싱싱, 꼬미언니와 싱싱싱 이벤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